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신약성경 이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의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을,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백성들을 불러 별이 나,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섬김의 왕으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을 우리가 기억하며 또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성탄이 오늘 우리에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성탄의 새벽에 우리가 묵상하는 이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우리가 이 성탄의 계절이 되면 항상 들었던 너무나 친숙한 말씀입니다. 그 내용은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와서 아기 예수께 경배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을 거쳐 또한 베들레헴으로 이동하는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너무나 잘 아는데 또한 우리 마음에 이 말씀이 얼마나 심겨져 있는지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유대인의 왕으로, 우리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얼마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지 이 새벽에 우리가 깊이 묵상하며 상고하면서 오늘 이 성탄의 아침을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첫 부분을 시작하게 되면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난 때가 헤롯 왕 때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헤롯이라는 이름은 참 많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헤롯이라는 이름이 등장하는 것이 이 마태복음에서 이 장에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이 헤롯 왕은 유대 지역의 왕으로 이제 봉해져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헤롯은 우리가 잘 알듯이 이 헤롯은 유대인도 아니요 다윗의 자손이 아니라 이두메 지역의 이방인 출신의 유대 지역의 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가 왕이 된 것은 그가 자수성가하고 노력해서 유대인에게 신임을 얻어서 왕이 된 것이 아니라 로마 제국을 도와서, 또한 그 중에 옥타비아누스를 도와서, 또한 로마에게 정권을 위임받아 유대 지역을 다스리는 책봉받은 왕, 즉 유대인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왕으로 이에 유대 지역을 다스리는 왕이 바로 이 헤롯입니다. 그래서 이 헤롯은 참 많은 일을 하였는데 예루살렘을 아름답게 꾸미고 성전을 더 크게 증축하고 화려하게 만든 사람이 헤롯입니다. 그런데 이 헤롯 왕에게 오늘 들리는 말씀은 참 충격적인 말씀으로 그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무엇이냐면 동방으로부터 달려온 이 박사들이, 원문적으로 보게 되면은 점성술사들이 이 헤롯 왕을 찾아, 이 가짜 헤롯 왕을 찾아서, 찾아서 유대인의 왕이 어디 났느냐라고 하는 물음을 보게 됩니다. 이 물음을 듣자 헤롯과 예루살렘은 소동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소동하였다라는 말씀을 좀 더 원어적으로 보게 되면 패닉이 왔다라고 하는 것과 더 가깝습니다. 즉, 이 예루살렘과 헤롯에게 이 패닉이 왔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정통성이 사라질 수 있고 자신의 기득권이 사라질 수 있는 것에 대하여 충격을 먹고 공포와 두려움이 그에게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그는 싹을 자르고자 이 메시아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 제사장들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불러 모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동방 박사들은 이 성경을 잘 알지 못하는 이기에 유대인의 왕이라면 예루살렘에서 나는 줄 알고 이 예루살렘을 방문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너무나 말씀을 잘 아는 사람들이 이 일에 동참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들은 미가 오 장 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자손 유대인의 왕 그리스도는 이곳 예루살렘이 아니라 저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서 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이제 이 헤롯 대왕에게 가르쳐 주게 됩니다. 그들은 말씀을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아는 것보다도 그들은 더 이 말씀을 더 잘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이 갖고 있는 자리로 인하여서 자신이 취득하고 있는 그 자리의 위험성, 그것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그들은 헤롯 대왕에게 동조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그 말을 들었던 이 동방 박사들은 이제 다시 길을 떠나 그들이 가르쳐 주었던 베들레헴, 고작 십육 킬로미터 정도 차로, 차로 타서 한 십육, 십 분 정도 갈 수 있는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를 또한 걸어서 그들은 이동하게 됩니다. 그들이 이동하여서 베들레헴에 도착하였을 때 다시 그 보았던 별을 보고 그 별이 서 있는 곳이 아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있는 곳인 줄 알고 그곳에 들어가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크게 기뻐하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보면 유대인과 상관이 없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성경적으로 보았을 때 동쪽이다라고 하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추방된 먼 곳이다라는 것을 또한 성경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먼 곳에서 돌아온 이들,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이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의 품 안에 있다라고 자부하는 자들은 가짜 권력에 눈이 멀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멀리하고 진실을 마주하지 아니하고 그들 마음대로 또한 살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결코 잘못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이 이 아기 예수께 경배하기 위하여 바쳐지는 유, 이 예물을 우리는 보길 원합니다. 십일 절에 이 동방의 박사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수님께 드려서 그에게 경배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음을 확증하는 사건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우리는 열왕기하 십 장과 열왕기상 십 장과 또한 역대하 구 장을 보게 되면은 다윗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이후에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받아 스바 여왕뿐만 아니라 수많은 열국으로부터 예물을 받고 성전, 성전과 솔로몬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모습을 열왕기하, 열왕기상 십 장과 역대하 구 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즉 어떻게 보면 솔로몬은 그 당시에는 실패한 왕이었지만 예수님께서 진정한 다윗의 왕으로서 그냥 단순히 민족적으로 유대인의 왕이 아니라 온 민족 가운데, 온 열방 가운데 높임을 받으시는 왕으로 오셨음을 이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은 강한 권력으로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열두 군단 더 되는 군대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큰 칼을 차고 큰 활을 가지고 오신 분이 아니라 작은 아기와 같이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무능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이유는 진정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기 위해, 우리의 왕으로 오시기 위해 그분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이 성탄의 계절을, 이 성탄을 열고 있습니까? 이 말씀은 너무나 잘 알지만 이 말씀에 등장하는 이 제사장과 서기관들처럼 이 말씀은 너무나 잘 알지만 이 성탄의 날에 우리의 왕과 우리의 주인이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인지 우리가 살펴보길 원합니다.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며 우리의 마음을 상고하여 보길 원합니다. 성탄절에 예배에 참여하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만 정작 우리 마음 가운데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겨서 그것에 더 쾌락을 누리고 그것에 더 우리의 마음이 두어지는 우리의 마음이 있지 않은가 우리 돌아보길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외람되지만 이 말씀에 나와 있는 제사장과 서기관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러나 우리가 이 성탄의 날에 우리가 진정으로 기뻐하여 우리를 다스리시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 되시고 우리의 모든 길로 인도하시는 진정한 왕 되심을 기억하여서 그 예수님과 함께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린다라고 하면 나의 육체의 쾌락과 만족을 위해서 이 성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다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함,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을 이 누리는 이 성탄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이 말씀을 두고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이 성탄을 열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주님, 우리가 많은 신앙생활을 하였고 참 많은 시간 동안 또한 주님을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혹여나 우리가 이 말씀에 나와 있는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처럼 말씀은 잘 알고 많은 종교 행위를 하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살았는지 우리가 다시 돌이켜보길 원합니다. 라고 하는 기도를 하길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 땅에서 성탄을 즐기는 것이 단순히 인간의 쾌락을 누리기, 누리기에 우리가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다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돌보시기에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라고 하는 감사, 감사와 찬양의 기도가 이 시간 함께 있길 원합니다. 또한 가져온 개인의 기도의 제목들, 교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또한 장례를 당하여서 또한 마음의 낙심과 또 아픔이 있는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나눈 기도의 제목을 두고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주님, 우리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시간 찬양하며 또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우리가 감사하며 감격함으로 이 성탄의 아침을 열기를 소망합니다. 참으로 부질없고 연약한 우리를 위하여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무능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거하심으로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와 또한 주님의 나라를 보게 하심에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왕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가 고백하는 삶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말은 어떻게 보면은 세상 그 누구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잘 섬, 예수님을 잘 섬기는 것처럼, 예배를 잘 드리는 것처럼, 봉사를 잘하는 것처럼 보이고 또한 말씀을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하지만 실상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의 왕이 예수 그리스도이신지를 우리가 돌이켜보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인이 돈은 아니었습니까? 또한 사람은 아니었습니까? 신념은 아니었습니까? 또한 사람부터 얻는 명예와 영광은 아니었습니까? 주님, 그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 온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다스리시며 우리를 돌보시고 지키시는 그 이름 하나만으로 우리가 만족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이 새벽에 또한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장례로 인하여 아픔 당한 자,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더하여 주시고 부활의 소망을 그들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의 개인의 삶 가운데 참 많은 어려움과 또한 고민과 걱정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것이 주님 앞에 아뢰어졌을 때 주께서 이 모든 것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고 해소되게 하여 주시고 그 모든 억울한 것들과 아픔들과 상처들과 또한 분통이 터지는 것과 억울한 일들이 다 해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이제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면서 하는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성탄의 날을 보냅니다. 우리를 위하여 섬기는 왕으로 인간의 몸을 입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다른 것의 쾌락을 누리며 즐거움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기뻐하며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참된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진정한 쉼과 안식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